음, 시편 백이 편이 그 제가 예, 작사를 했던 당아세가 나오는 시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육 절에 보면은 광야의 올빼미라고 했잖아요. 그게 어, 이 개역성경에는 광야의 당아세, 예, 당아세라는 건 예, 펠리칸이거든요. 이 육 절에 그 사실 개역 개정이 잘못 번역한 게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시편은 예, 곤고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하는 기도라고 했는데, 제목이 예, 이 시편의 내용은 어, 바벨론이 멸망한 뒤에 이렇게 그 느헤미야라든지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에스라라든지 또는 예레미야라든지 이런 사람들 때에 누군가가 지은 거지 확실하게 저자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시편은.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감각을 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단 말이죠. 지치고 힘든 고통을 많이 겪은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탄식 어린 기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일 절 여호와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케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예, 주의 귀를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예, 대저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냉과리같이 탔나이다. 이 냉과리라는 말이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삼 절에 보면은 개역성경에는 예, 냉과리라고 안 하고 예, 그냥 예, 내 뼈가 숯같이 말랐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뭐 같은 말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어, 개역성경 읽은 사람들은 이제 그 냉과리가 이, 이, 익숙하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신이, 자신들이 소멸되고 있다. 숯같이 타고 있다. 이런 식이에요. 어, 고통을 많이 겪었다 이거죠. 사 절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예, 풀같이 쇠잔하였다. 음식 먹기도 어렵다 이런 얘기죠. 오 절은 탄식소리 인하여 나의 살이 뼈에 붙었다. 그래서 육 절에 나는 당하, 광야의 당아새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다. 이제 이것이 그 제가 지었던 그 작사 한 노래가 당아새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응? 예, 음, 이, 이 당아세라고 하는 이 사람, 내가 왜 이 찬송을 지을 때는 내 상황이 상당히 어려울 때 지었어요. 저도. 네, 몸도 안 좋았고, 교회 상태도 안 좋았고, 어, 특히 몽골의 교회들이 상황이 어려웠을 때, 여러 가지로 몸도 안 좋고 힘들고 이럴 때, 제가 이, 이 찬송, 이 시편 백이 편을 중심으로 지은 거예요. 그, 그 찬송이. 음. 그래서 칠 절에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다. 그때는 제가 솔직히 제가 저 청원에서 한 삼, 사 개월 있었는데요. 밤에 한 서너 번, 몇백 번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밤마다 땀을 얼마나 땀을 흘리고 잤던지 일어날 때마다 내복이 젖, 젖었어요. 그걸 이렇게 짤 정도 됐어요. 그럴 정도로 해서 굉장히 말랐죠, 그때 몸도. 힘든 때가 있었어요. 그다음에 팔 절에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훼방하며 나를 대하여 미칠 듯이 날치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의 마시면은 눈물을 쏟고 싸우니 이는 주의 분과 노를 인함이라. 주께서 나를 드셨다가 던지셨나이다. 이제 주님을 따르다 보면 이런 때도 있다. 예. 그것을 이 시편 기자는 주님의 분노와 음, 분과 노로 인하여서 그랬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의 새전함 같다. 다 끝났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의 기념 명성은, 명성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그렇지만 이제 주님은 영원한 분이라고 했죠. 그리고 십삼 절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예, 지금은 그를 긍휼히 여기실 때라. 정한 기한이 옴이니이다. 이거는 예, 바벨론 포로가 시간이 기간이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로 그 정한 기간 칠십 년이에요. 그러니까 칠십 년이 거의 다 탔을, 찼을 때에 예, 쓴 시로 이렇게 여겨지는 거죠. 예, 그 시온을 긍휼히 여기라는 얘기는 여기는 여기시리니라는 얘기는 이스라엘이에요. 음, 지금이 바로 그 긍휼히 여길 때라고 했어요. 정한 기한이 온다고 했어요. 예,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 티끌도 연일 여긴다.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잃어버리고 예배를 잃어버리고 이렇게 바벨론에 흩어져서 칠십 년이 지났을 때 이제 그 원래 자기들이 누렸던 성전에서의 예배, 그 절기 이런 것들에 대한 그리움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잃어버려 보면 귀한 걸 알듯이 교회 생활도 정말 그 좋은 때, 예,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을 얻고, 예, 말씀 충만하고 주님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과 함께 누릴 때, 그때의 즐거움은, 예, 잃어버렸을 때 알아요. 잃어버려서 참 힘들 때, 그때는 그 시절을 기억하게 되, 되잖아요. 아직 그것을 맛보지 못했다면은, 예, 그거를, 그러한 교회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 누림의 아름다움과 즐거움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를 제가 녹음을 안 했네. 음, 지금부터, 아, 녹음을 하고 있네요. 네, 됐습니다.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러면서 십오 절 이에 열방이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세계 열방이 주의 영광을 경-, 경외하리니. 이거는 이것과 더불어서, 어, 교회가 회복되는 거, 주-, 주님의 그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과 더불어서 여기서 이제 시인이 얘기하는 거는 왕국을 지금 왕국, 천년왕국, 왕국, 그리스도가 재림하고 왕국을 이루는 것을 겸해서 지금 그걸 바라보고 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에, 열방이 여호와의 영광을 찬미하는 건 왕국 시대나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열, 열, 열국이 다 찬양 안 하죠. 열왕도 찬, 찬양을 안 하죠. 예. 근데 십육 절에 대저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그 시온을 건설한다는 건 그분이 왕국을 이룬다는 얘기요. 그리고 에, 그분이 영광 중에 나타나셨어요. 이때는 그거를 이제 미리 보고 찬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칠 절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저희 기도를 멸시치 아니하셨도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고 왕국을 이루시고 이런 게 뭐하고 관계가 있느냐 보면 여기 보면 기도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예, 주님이 뭘 요구하셨냐면 어, 깨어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저희 기도를 멸시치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왕국이 임한다는 거거든요. 십팔 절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제 장래 세대, 지금은 아니에요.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된 거고 창조함을 받을 백성. 그러니까 주님은 그러한 그 주님의 교회든지 왕국이든지 그 백성들을 주님께서 짓는다, 창조한다, 만드신다 이런 뜻이 있네요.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 높은 성소에서 하감하시며 하늘에서 땅을 감찰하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케 하려 하십니다. 이것은 다 이제 왕국 시대에 돌아온, 말하자면 회복된 성도들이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영광, 이름과 영광을, 영예를 선포하고 찬미한다. 그래서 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뭐 여호와를 섬긴다. 이거는 다 왕국시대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시인의 이제 기도네요. 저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해 하시며 내 날을 탄축해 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기도가 있어요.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말아달라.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영원한 분이에요. 우리 인간은 어때요? 유한해요. 일시적으로 존재하는 존재예요. 근데 이 시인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살아남도록 해달라. 중년에 데려가지 말아달라. 보면은, 이게 보면은, 물론 뭐 순교하는 건 중년에 가도 좋아요. 그렇지만은, 애매하게 그냥 병 들어가지고, 어, 주의 일도 다 하지 못하고 그냥 끝나고 가버리는 경우는 그거는 사실은 그렇게 큰 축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이 시편 기자는 중년에 데려가지 말아달라 이런 기도를 하는 거죠. 네. 우리 가운데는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까지. 예, 이십여 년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어, 참 안타깝게도 중년에 떠나버린 성도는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치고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잊지 않아요. 이십오 년 정도 그랬어요. 예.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은 바, 지은 바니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를 얘기하는 거죠. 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주님 영존하시겠고 그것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이건 이제 이게 히브리서에 인용된 말씀이잖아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주님 영존하시겠다. 옷같이 낡아진다. 그것들은 천지는 옷같이 낡아진다. 의, 의, 의복처럼 바꿔 입으면 바꿔 입는 거다. 그러니까 이, 이, 이 하늘, 옛 땅, 이, 이 지구상, 이 지구, 이 천지는 결국은 다 뭐 계시록에 보면 다 큰 소리, 베드로후서 삼 장에도 있잖아요. 큰 소리 떠나간다고. 다 끝나버리고 이제는 땅도 없어지고 하늘도 없어지고 새 하늘 새 땅이 오고 어, 새 예루살렘이 예, 예, 건축된다. 이루어진, 내려온다. 하늘에서. 이것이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예, 예, 불교의 무심무정 교리는 틀린 거죠. 이, 이 천지는, 우주는 반드시 시작이 있고, 태초라는 말이 그 말이잖아요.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다. 시작이 있고 반드시 종말이 있다. 예, 신학에서 종말론을 가르치잖아요. 종말이 있다. 그러니까 어, 이 세상은 계속 끝까지 영원히 존재하는 존재는 아니다 하는 얘기고요. 그렇지만 이십칠 절에 주님은 영원히 존재하신다. 여상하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시다. 하나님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분은 영원히 죽지 않는 분이고요. 그러기에 예수 믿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주신 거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예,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주의 종들의 자손이 항상 있고 그 후손이 주의 앞에 굳게 서리이다. 예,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주님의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 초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존재한다. 이거예요. 예, 그러면서 후손이 주의 앞에 굳게 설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가도 이 땅에는 우리 후손들이, 예, 주님을 사랑하는 믿는 후손들이 영원히 존재할 거예요. 예. 그리고 어쨌든 장래 주님이 다시 오실 거고 그때는 이 땅에 왕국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 이 시편은 그러니까 아, 주님의 재림, 주님 다시 오심, 그리고 왕국을 세우심, 이것을 노래, 예, 예언하면서 노래하는 거고, 동시에 예, 우리 그리스도인의 갈 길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도 있다. 그 상황에 우리의 부르짖는 그 기도, 이런 그 기도가 주님께는 필요해요. 무엇을 위해서? 그분의 다시 오심과 왕국을 위해서 그게 필요한 거예요. 어쩌면 예, 주님의 그러한 나를 위해서 우리에게는 그런 어려움을 주실 수 있고 또 우리로 하여금 부르짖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어렵지 않으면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 예, 이 시편 백이 편은 예, 가장 인상적인 적였던 제 예, 단어는 당아새였어요. 예, 당아새라는 건 예, 그야말로 예, 굉장히 그 예, 외로운 때에 그 부르짖는 새예요. 그러니까 자기 새끼를, 펠리칸 새끼를 예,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내주는 식의 그런 새예요. 그래서 어, 자기, 자기를 새끼들이 뜯어 먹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는 죽고 새끼들은 사는 이런 형태의 새예요. 그게 당아새예요, 이름이. 그, 그게, 예, 그런 새가 나오는 게 시편 백이 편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심정으로 사실 주님도 그런 분이셨고, 또 사도들도 그랬고, 예, 오늘날 주를 섬기는 우리들도 예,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소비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는 결국 주님의 다시 오심과 왕국을 가져온다. 이런 시편이 백이 편이다. 이런 백이 편은 굉장히 예, 내용이 깊은 시예요. 좀 그러니까 다른 시편보다 약간 길죠. 이런 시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참 주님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